아, 여기는 카마웨어 쇼룸입니다. 카마웨어 쇼룸이고 제가 저번에 파리 왔을 때도 이제 찍었고 오늘은 조금 이제 제품들 몇 개 보고 하는 느낌으로 왔는데 일단 여기가 이제 드리스 반 노튼 쇼룸인데 일단 쇼룸이 너무 예뻐요.
네? 맞아요.
너무 멋있어요.
진짜 너무 멋있어요. 여기 멋진 공간에 멋진 옷들 있는 느낌.
멋진 사람과.
멋진 분과. <laughs>
<laughs>
어, 우리 저희 약간 이런 분위기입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이번 시즌에 좀 생산 그거 얘기 한번 해주세요.
저번에 그래도 영상에서 대략적으로 설명해서 저희 아이덴티티를 모르시는 분들은 전 영상을 보시고, 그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퀄리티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추구하는 입장이고 해외에서 오래 생활을 하다 보고 그런 옷들만 접했던 사람으로서 항상 또 그들을 동경하던 입장에서 뭐 에르메스, 보테가, 질샌더 이런 분들을 따라가야 되는 그런 굉장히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그래서 이번에 이태리의 생산 라인을 만들고 싶어서 이태리로 진출을 했고, 굉장히 유명한 원단 회사들이 있어요 이태리에.
그쵸. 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 <laughs> 음, 음, 네.
사실 뭐 제가 원단 회사 이름까지는 말하면 사람들 모를 수도 있는데, 다만 거기도 굉장히 시장이 좁기 때문에 뭐 보테가라든지 프라다라든지 이런 분들이 다 쓰는 원단 회사들가 있는데, 이탈리아인이 아니면은 좀 들어가기 힘든 그런 게 굉장히 좀 있고, 가격도 다르고 되게 일하는 페이스들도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이라도 그래도 또 많이 못 쓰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쵸, 그쵸. 음. 아, 뭔가 좀 폐쇄적인 약간, 아, 음, 그쵸.
가격도 가격이지만. 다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진출을 하는데 이제 힘들었고, 근데 이번에 그거를 뚫음으로써 이제 좀 더, 네, 아무래도 제가 느끼기에는 나일론의 염색은 그쪽에서 개발한 그런 생지와 염색 포뮬라들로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스톤 아일랜드들이 탄생을 한 거고, 그런 것들이 탄생한다고 보고, 그렇기 때문에 나일론, 이게 이제 본품의 백색의 원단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거를 색을 입혀서 이런 일반 원단에서는 사실 조금 어, 이게 고르게 또 이렇게 나오기가 힘든데, 색감이랑 이런 것들이 염색으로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색감이기 때문에 음.
퀄리티가 한층 더, 음, 그쵸. 네. 아, 염색됐을 때 이 느낌이 나오기 힘들죠. 근데 이거 햇빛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네. 얻을 수 있는 색감이죠, 그쵸.
이런 것들을 하고,
오, 어, 이거 진짜 컬러 멋있죠.
그리고 이렇게 조금 힘이 좋고 부드러운 나일론이 사실 국내에서는 많이 찾아볼 수가 없어요.
오, 와, 컬러 진짜 좋다. 얘도예요?
리몬타라는 회사, 이태리아 회사에 이제 그냥 원래 본품 그 색깔이고,
아, 아니 사실 이 자켓이 아까부터 너무 컬러가 예뻐가지고 입어보고 싶어가지고 계속 보고 있었는데.
아, 네. 아까 염색을 또 이제 살짝만 이어서 설명하자면은, 보시면 염색이 됐지만 안감은 그대로 있잖아요.
네. 아, 그렇네.
아. 왜냐 안감은 면이기 때문에 나일론에게만 염색이 입혀지는 그런 기술력이 있는.
아, 그쵸. 염색되는, 오, 이탈리아에, 아, 신기하다.
네. 오. 스티, 스티치도 일부러 흰색으로 염색이 안 되게 이런 스티치를 골라서 염색이 안 먹는 걸로.
음. 아, 어, 나일론만 그러니까 염색이 된 거죠, 이게.
네. 네.
예. 이거 그냥 보시는 분들은 와, 컬러 예쁘다 하고 말겠지만 이렇게 이게 어, 얼마나 어려운 기술이고 이탈리아에서 이렇게 해낸 거를 듣고 보시면 이제 더 이렇게 하시죠, 사실.
자켓에 그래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게 사실 디자인 중에서 제가 하나만 입으냐라고 하면은 고르는 피스는 아니에요.
네. 네.
왜냐면 저는 이제 좀 더 차분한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
다만 어느 디자인이 가장 이번 시즌에 마음에 드냐라고 하면 고르는 디자인은 이거입니다.
어.
색깔도 그렇고, 왜냐하면은 이게 패턴적으로 굉장히 재밌는 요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뒤쪽으로 보시면 이제 움직임 근육이나 이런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보면은 이런 것들이
아.
음.
다 올라가고 다시 내리시면은 이런 팔이 다시 벌어지는 이런 느낌을 추구하고 싶었고, 당연히 이제 열어서 나오는 이 후드, 후드 또 색감도
음. 어, 배색이 또 달라요.
아, 그래요?
네, 색이 염색이 안 먹는 색으로 이제 고른 요런 색으로.
예. <gasps> 블루
아,
네.
컬러야.
그렇네.
예.
아.
네. 다시 앞쪽으로 돌았을 때 문제점을 발견을 했었는데, 원래 이쪽에 주머니가 옆쪽에 여기가 있어요. 그래서 손을 넣어보시면 좀 불편하실 거예요.
네.
왜냐면 이게 옆으로 길기 때문에.
아.
음.
그래서 어떻게 뭐를 좀 더 편하게 만들지 하다가 그러면은 사람들한테 한번 고르게 하자.
음.
여기에다 뭐를 넣으면은 당연히 안쪽에 있는 주머니를 못 쓰겠지만은 이거를 열고 여기다 안 담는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여기다 손을 넣어보시면 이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오.
훨씬 편하시죠?
아. 네.
아.
네.
어.
그래서 이렇게 느낌으로 입으라고 하는 거죠.
진짜 일단 염색에서 첫 번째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이런 항상 근데 그때 카메라 찍을 때도 말했었는데 실용적인 거를 이제 구조적인 거 이렇게 디자이너 연결하는 그런 게 진짜 멋있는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이 포켓 이거 아니 여기 진짜 진짜 편해요. <laughs> 네, 확실히 편해지고.
확실히 편해지죠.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 없어요, 그게. 그래서 저는 제 샘플들을 무조건 입어보기 때문에 그래서 시보리로 가자.
아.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다시 바꿔서 나오는 거죠?
네, 네.
아.
좀 더 얘도 그러면 이제 움직임적으로도 얘도 이제 뒤에 이렇게.
아.
음.
올라오잖아 이렇게 딱
네.
그래서 예.
입체적으로 올라오잖아 되게. 오.
네. 그래서 근데 여기에서도 좀 더 한 단계 추가한 게 좀 더 포인트를 넣어보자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음.
스티치 컬러 레드.
살짝 스티치로만 이제 이제
아.
저는 이게 취향이에요. 어, 이게 엄청 섹시하다.
넣은 거죠. 네.
음.
스티치 진짜 레드 요 정도가 진짜 섹시한 것 같아요.
네, 딱 이 정도로만 넣고 이런 작은 느낌의 차이가 굉장히 큰 게 그냥 가장 심플한 이제 블랙 버전을 만들자고 했는데 너무 심플해진 거죠.
어. 그렇죠. 아.
음.
그래서 컬렉션과 통일성도 갖고 가기 위해서 이
이런 식으로 체크한다.
아.
트림을 저희 체크의 코트에 썼던 거를 여기에 쓰고 파란색 다 이거를 통일 네 하니까 훨씬 제품이 확실히 좀 세련돼지는 느낌이 있어서 이게 이제 최종 타입일 것 같아요.
아. 다트의 커, 체크 컬러랑 맞추고 완성도가 있네요. 그쵸, 세련돼지는. 어.
아.
그리고 이거는 좀 더 입기 편한 폴리랑 면이 섞여 있는 캐주얼한 느낌이어서 리리를 사용을 한 거였고, 리리가 절대 캐주얼하다 이런 건 아니지만 저한테 있어서는 좀 더 남성성이 짙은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아, 디자인이다.
이거는 오십삼 퍼센트 울, 사십칠 퍼센트 실크예요.
아, 이런 식으로.
예전에 피비 파일로 셀린에서 나왔던 원단인데 굉장히 구하기가 어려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더 elegant한 나카그니사에서 개발을 한 헤드를 쓰면서 고급스러운 부드러움을 가져간 제품이라고 볼 수 있죠.
어. 음. 어. 고급스럽게, 고급스럽게. 어.
그리고 너무 예쁘죠.
이거 원단 컬러 진짜 진짜 너무 예쁘네요.
실크가 거의 사십칠 퍼센트가 있는데도 이렇게 힘이 있게 만들기가 사실 힘든데 이런 게 바로 해외 원단의 기술력인 것 같아요.
함유량이 그쵸. 음.
사실 원단 본연의 맛이 너무 국내에서는 구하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근데 그 기술력의 차이, 원단의 기술력의 차이는 정말 너무 큰 것 같거든요.
그 너무 어려우니까 구하기가. 그쵸. 그래서 요거랑 그거 하, 이거 니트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니트 그렇게 저랑 얘기 많이 하셨는데 니트 이제 저희 저번에 한국에서 같이 저녁 식사할 때 얘기를 엄청 많이 하셨어요.
아, 니트.
이 니트 얘기를.
이건 프로토타입이라 색깔이 들어보시면 알겠지만은 달라요.
아, 아 그렇네.
이것도 여러 테스트를 거쳐서 뭐가 잘 어울릴지 초록이랑 검정이 바뀐 거죠.
그쵸. 아, 그렇네.
예, 예, 예.
컬러가.
그래서 얘를 입을게요. 그래서
아, 이거는 그러면 그냥 프로토타입 샘플 느낌인 거고.
네, 그래서 이건 그래서 제가 입고 다니는 것도 그렇고 이거는 사실 영상으로 찍는 것보다 만져야 돼요.
아, 맞아요. 진짜 부드러워.
많고 입어야 돼요.
한번 만져봐요, 거기.
얘는 까칠거림이 전혀 없고,
아.
근데 이렇게 hairy한 느낌이 나는데 까칠거리지 않는 게 잘 없잖아요.
왜냐면은 그게 이제 브러쉬랑 니트도 워싱을 하는 게 기술인데 그거에 대한 공식을 테스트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었고, 이런 브러쉬 하는 것도 사실 기술력이고, 그래서 이것도 아무래도 마르니가 요즘 니트가 브러쉬가 잘 돼 있잖아요.
약간. 네. 어, 음. 네, 그렇죠. 니트 많이 하잖아요. 브러쉬 잘 하잖아요.
이태리도 보면은 공장들이 다 비싼 데들은 다, 다 찾을 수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거기도 이제 뭐 마르니도 하고 이런 데기 때문에 이런 퀄리티가 나오는 거죠.
음,
근데 이거는 정말 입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부드럽고, 뒤에 있는 이런 라인이나 이런 게 사실 룩북에 나중에 뭐 영상에 띄워주시면 고맙겠는데 이런 저희 바지 스웨이드랑 같이 이런 연결성이 있는,
그쵸. 아, 팬츠의 디테일이랑 이 뒤에 이 디테일이랑 이어져요. 지금 위에랑 이런 식으로 어, 입었을 때 이어지는 어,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아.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를 스타일링을 생각했을 때 밑에가 검정색인 게 더 스타일이 맞겠거나 했던 거예요.
아, 그래서 컬러를 아,
네네네. 디자인이 하면서 스타일링까지 동시에 스타일리스트 계시잖아요.
그쵸. <laughs> 생각하시며 하면서 디자인을 하니까 어,
그거를 하기 하고 네네, 구성이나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컬렉션의 전반적인 조화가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가죽.
그쵸, 그쵸. 아, 이거 이거 그때 말하신 설마 그 가죽인가요?
그 가죽이 이제 진짜 말도 안 되는 가죽이 있었지만은 가죽값만 거의 이백만 원이 넘었기 때문에 그게 근데 사실 그거의 가치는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그만큼 좋은 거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이제 굉장히 좋은 가죽을 또 찾았고 이런 좀 디테일이나 이런 많은 자켓들에는 적정 두께감이 있어요.
음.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커팅을 하고 이제 bovine leather인데 bovine leather를 쓰고 paneling을 이제 누벅을 사용했어요.
어.
누벅이 스웨이드 단계 중에서 가장 높은 윗단계인데 보통 스웨이드라고 하면 보통 가죽의 뒷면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지만 가죽의 뒷면도 좋은 스웨이드긴 해요.
네.
근데 가장 최상급의 스웨이드 누벅이라고 하는 것은 네, 이쪽이 가장 좋은 퀄리티인 거고 그 다음에 뒷면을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조금 실용성 있게 쓰는 게 예를 들어 뭐 가죽을 반으로 쪼개서 거기 위에다가 이제 가공, 플라스틱 가공을 해서 보통 저희가 쓰는 지갑들이나 그런 것들이 보통 그렇게 만들어지는 편이고, 그래서 누벅이 그만큼 좋지만 사실 그래서 좀 더 오염이나 빗물이나 이런 거에 약하죠.
음. 음. 제일 겉면. 네. 아. 음. 아. 음. 아. 정말 좀 약한. 아.
아무래도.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제가 주머니에 손 넣어봤는데 여기 주머니 안감까지 다 이걸로 해놓으셨어요.
<laughs>
<laughs> 디테일로 들어가는 주머니 안감까지 쓰신 거고, 여기가 이제 실제로 쓸 수 있는 이제 뭔가 넣는 포켓.
여기가 좀 편한
아하.
네, 그쵸, 그쵸.
주머니긴 하고, 네, 또 저희 항상 네 개를 쓰니까.
어, 이거 가죽 진짜 좋다.
그리고 뒷면도 보여드렸던 디테일에.
요것도 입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벌어지는.
네, 근데 저 친구만큼 아무래도 가죽이라는 게 좀 더 뻣뻣하니까 좀 더 투박하긴 하지만 그래도 라인이 되게 잘 산다.
그쵸, 올라오는 게. 네, 그쵸.
입어보세요.
어, 어때요?
아, 좋네. 잘 어울린다. 멋있다.
가죽 걸 입어보면 알죠.
어떠세요?
진짜 좋아요. 네.
저희가 또 레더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레더 저희가 진짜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사실 사진으로 다 담길 수가 없어요.
네. 네.
두께감이나 이런 거가 딱 그 있는데 뭐 영상에 다 담기진 않지만 진짜 좋은 레더 딱 입었을 때.
Flannel만 마지막으로 볼까요?
어, 할까요? 이거 실제 진짜 예쁘더라고요.
왜냐면 요번에 컬렉션 자체가 두 가지의 의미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퀄리티라는 적인 측면에서 정말 좋은 재료를 갖고 좋은 원단을 쓰고 하는 것도 좋은 옷인 건 맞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artisanal한 것도 정말 좋은 옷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 두 가지의 면을 항상 저 내부에서 충돌을 하고 있는 와중에 아, 그러면은 질문을 소비자들한테 던져야겠다. 두 개 다 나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천연적인 좋은 소재로 이제 lambskin이랑 이렇게 섞어서 별다른 가공 없이 실루엣으로만 놓은 제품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flannel으로 해서 스튜디오에서 찍고 이제 고쳐고 하는 것도 두 개 다 멋있는 옷이지 않겠냐라는 느낌으로.
음. 음. 핸드로. 어. 그쵸. 음.
이게 사실 코듀로이예요.
아, 그렇네.
이 코듀로이 체크예요.
코듀로이고 약간 어,
그리고 사실 코듀로이가 좀 호불호가 갈리는데 코듀로이처럼 안 보이면서 다른 체크 flannel과 느낌이 네.
그 저보다 갈리니까. 음. 특별함? 음, 있는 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카마웨어 사실 뭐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 많고 많이 보셨겠지만 점점 시즌이 지날수록 저도 매번 와서 보지만 더 멋있어지는 것 같아요. 사실 진짜로. 진짜 같이 이렇게 밥 먹고 얘기하고 하면 항상 옷에 대해 그 엄청 고민을 많이 하세요. 그 컬렉션이나 어 진짜 오타쿠 수준 막 엄청 고민을 많이 하고 만드시니까 항상 결과물이 좋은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제가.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카마웨어였습니다.